교육 진단 시간입니다. 지난 금요일 2026학년도 수능 성적이 발표가 됐고 이제 수시 합격자 발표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수능 성적 발표에 따른 대입 전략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교육문화연구소 대표 윤일현 선생님 전화로 모셨습니다. 네, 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자, 윤 선생님 이번 주 금요일이죠. 12월 12일까지 수시 합격자 발표가 있고요.
예.
15일에서 17일까지 최초 등록이 진행이 되고 이후에 추가 합격자 발표가 이어집니다. 자, 12월 29일에서 31일까지 정시 원서 접수가 있고 정시의 일정이 시작이 되는데, 자, 오늘은 이 진로 선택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우리 수험생들 이 전공 학과를 선택할 때에 어떤 점을 가장 고려를 해야 될까요?
전공 선택은 대학 생활은 물론 향후 직업 세계에서의 만족과 성취를 결정짓는 중요한 선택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자신이 좋아하고 취향과 적성에 맞고 즐기면서 할 수 있는 분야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우선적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수능 점수에 맞춰 학과를 고르는 실수를 범하지만 점수는 해마다 달라지는 상대적 기준일 뿐이며 향후 10년 이상을 이어갈 전공과 직업 선택의 기준으로 삼기에는 매우 불안정합니다. 반면 적성과 흥미는 시간이 지나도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실제 학업 지속력과 직업 만족도를 좌우하는 핵심 요인이 됩니다. 특히 요즘은 융합학문과 통섭의 시대라서 학과 간 경계가 옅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미 수시 합격으로 전공이 정해진 학생이라 하더라도 선택한 학과가 완전히 나와 맞지 않을까 지나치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부분 대학에서 복수 전공, 부전공, 전과, 연합전공 등의 제도가 열려 있어 자신의 적성을 반영한 새로운 학문 영역으로 얼마든지 확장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빅데이터, 바이오 헬스, 콘텐츠 산업 등 미래 핵심 분야는 이미 여러 학문이 융합된 구조를 갖기 때문에 한 학과만으로 진로가 제한되는 시대가 아닙니다. 따라서 수시 합격생이든 정시를 준비하는 학생이든 공통적으로 기억해야 할 점은 단순히 성적, 이미지, 취업률만 보고 학과를 고르기보다 장기적으로 즐길 수 있는 일, 나의 강점이 발휘되는 분야, 꾸준히 성장 가능한 영역을 중심으로 진로를 설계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자신의 흥미, 가치관, 성격, 학업 성향을 객관적으로 점검하고 관심 학과의 커리큘럼과 향후 진로, 실제 직업 세계의 요구 역량을 종합적으로 비교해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전공 선택은 단순히 입시 전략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설계하는 중요한 첫걸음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정시 지원 학생들이 대학과 학과를 선택할 때에 꼭 참고를 해야 할 점에 대해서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예, 정시 지원은 제한된 기회 안에서 가장 현실적인 결정을 내려야 하는 과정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무리한 상향 지원보다 합격 가능성을 기반으로 한 전략적 선택입니다. 최근 입시 환경을 보면 재수 비율이 빠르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는 많은 학생들이 굳이 재수로 시간을 지체하기보다 현재 성적에 맞게 대학에 진학해 그 안에서 자신의 역량을 키우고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훨씬 합리적이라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대학 입시 이후 자신의 진로를 다듬어가며 성공한 사례들은 학교 간판보다 개인의 역량이 우선이라는 시대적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시 지원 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정확한 점수 판단과 군별 전략 배치입니다. 대학별 환산 점수 체계가 다르기 때문에 표준 점수 백분위, 기타 탐구과목 가산점 등 이 반영 방식을 꼼꼼히 비교하고 최근 2, 3년 입시 결과를 기반으로 합격 가능성을 계산해야 합니다. 이어서 가나다군의 각각 상향, 적정, 안정 조합을 구성하되 지나친 상향 중심 선택은 지원 기회를 잃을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해야 합니다. 또한 대학 선택에서 전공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전공은 대학 생활 만족도, 학업 지속력, 미래의 직업 선택까지 연결되기 때문에 단순히 이름 있는 대학보다 전공 적합성과 성취 가능성을 기준으로 선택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더불어 대학의 교육과정, 복수 전공 및 전과제도, 취업 지원 역량, 지역적 특성 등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정시는 선택의 폭이 넓기 때문에 오히려 정보의 질이 성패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는 만큼 문이 더 크게 열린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그 유불리를 세심하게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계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정시 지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적에 맞게 현실적으로 진학한 뒤 그곳에서 자신의 가능성을 키워나가는 선택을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빠르게 변하는 시대에서는 첫 대학이 인생을 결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기 성적에 맞는 대학에 진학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고요. 또 성실한 준비와 자기 개발이 길을 만든다는 점도 잊지 말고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과거처럼 한번 명문대학에 입학을 하면 기득권이 유지가 되는 시대도 아니죠. 자, 명문대를 나와 취업의 어려움을 겪는 학생도 많고요. 또 명문대가 아니라도 착실하게 준비를 하는 학생들은 여전히 좋은 일자리를 찾을 수 있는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시대에 우리 학생들 미래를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까?
예, 오늘날은 더 이상 특정 명문대를 졸업했다고 기득권이 유지되는 시대가 아닙니다. 명문대를 나와도 취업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이 늘고 있으며 반대로 대학의 이름과 무관하게 자신의 역량을 꾸준히 개발하는 학생들은 다양한 기회를 얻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미래를 준비하는 학생들이 갖추어야 할 가장 중요한 자질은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먼저 자기 주도적 학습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변화 속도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한번 배운 지식으로 평생을 버틸 수가 없습니다. 이제 새로운 기술과 지식을 스스로 탐색하고 필요할 때 즉시 배우는 태도야말로 미래 경쟁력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융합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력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바이오, 문화 콘텐츠, 우주산업 등 모든 분야가 융합 방식으로 발전하고 있어 단일 전공보다 다양한 분야를 통섭적으로 연결하는 능력이 요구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한 분야의 깊이를 갖추되 주변 분야에 대한 개방성과 호기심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 다음 커뮤니케이션 능력과 협업 역량도 매우 중요합니다. 미래 사회의 많은 문제는 혼자 해결할 수 없으며 다양한 배경의 사람들과 함께 소통하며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능력이 직업세계에서 핵심 역량으로 평가된다는 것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문해력과 데이터 활용 능력은 모든 직군에서 기본 역량이 됩니다. 프로그래밍, AI 활용, 데이터 분석 역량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이며 인문사회 예술 전공 학생들에게도 이런 능력은 동일하게 요구됩니다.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건강한 가치관과 직업윤리 그리고 회복 탄력성입니다. 빠른 변화 속에서 이 좌절을 이겨내는 힘, 타인을 존중하는 태도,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마음가짐은 미래 인재를 평가하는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미래의 주인공은 좋은 대학 출신이 아니라 스스로 문제를 발견하고 해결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끊임없이 배우며 성장하는 사람입니다. 학생들이 지금 갖춰야 할 가장 큰 준비는 바로 이런 역량을 쌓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님들께서도 과거 부모님 세대와 지금은 여러 면에서 완전히 달라져 있다. 이런 걸 감안하시고 자녀와 대화를 많이 하고 또 전문가와 상담도 하고 이러면서 자녀의 미래를 함께 열어나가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윤일현 교육문화연구소 대표 윤일현 선생님이었습니다.